244번. 풀어서 맞춘 사람. 다 틀렸어?
근데 야구 같고 야구랑 야구.
악어? 야구.
이거 맞춘 것 같은데요?
그래? 해봐. 1분. 시작. 야구 안 봐?
야구 보죠.
야구 룰을 잘 몰라서 그러나? 아무 상관없어. 야구 알지 모르는 거랑 상관없어. 같이 보자. 자, 각 팀이 얘들아 서로 다른 팀들과 각각 9번씩 경기를 한대. 그러면 내가 서로 다른 두 팀을 뽑아가지고 걔네들을 예를 들어서 내가 A랑 B를 뽑는다 하면은 A랑 B는 서로 붙는 그 횟수가 9번이 된다라는 거야. 9번씩이잖아. 그럼 A 입장에서 나는 B랑도 9번, C랑도 9번, D랑도 9번, E랑도 9번 이렇게 붙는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전체에서 두 개 종류의 팀을 고르는 게 5C2야. 각각에 대해서 9번씩 경기를 하는 거니까 총 우리는 90번의 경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미 얘들아 A랑 B가 27번, 33번 이렇게 승리를 했어요. 그럼 우리가 총 90번의 경기를 한다라고 했을 때 각각이 승리한 횟수를 전부 다 합하시면 그게 90번이 된다는 거죠. 그치? 그러면 여기서 X 더하기 Y 더하기 Z 같은 경우는 90에서요 27이랑 33을 빼주시면 돼요. 그게 얼마지? 60을 빼는 거니까 30이 남는 거죠. 맞아? 근데 얘네들이 적어도 5번 이상은 승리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X, Y, Z가 5 이상의 자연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여기서 15가 빠지는 거고 이 친구는 3H 15를 계산을 하시면 끝나는 거야. 할 수 있겠어요? 괜찮아? 응. 넘어가서 246번. 요것도 한번 해보자.
저희 몇 번까지 한다고요?
어?
몇 번까지 한다고요?
오늘 함수의 개수까지 할 거예요.
될란가 모르겠지만 너네들이 댓글에 적어준 거는 다 하려고 오늘.
제가 적은 것도요?
응?
제가 적은 것도요?
응. 너 거 다 동그라미 쳐놨는데?
다 못할 텐데. 양이 정말 많을 텐데.
오늘 89페이지.
응?
아니, 69페이지까지 합시다. 89 아니고 69.
69요?
69쪽에 49랑 51까지만 질문인데요.
응.
네.
259 질문해주세요. 주시면 252요.
259? 250. 246번 풀어봤어요? A형이 4번, 그리고 B형이 2번, C형이 2번, D형이 1번 나와야 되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얘들아, B형이 2번, C형이 2번이 나온다라는 거는 지금 그 색깔이 바뀌는 횟수가 4번이 존재한다라는 얘기예요. 번갈아 가면서. 예를 들어서 흰 검, 흰 검, 흰 이렇게 나오는 순간 이제 색깔이 4번 바뀌었지. 그렇게 했을 때 B형이랑 C형이 각각 2번이 나오게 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흰, 검, 흰, 검, 흰 이렇게 나왔을 때 흰 검이 C형이죠. C형, C형 이렇게 2개 나오고 그 다음 B형, B형 이렇게 2개 나온다라는 거야. 근데 여기서 우리가 A형은 4번, D형은 1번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A형은 검은색이 연달아서 나오는 경우야. 그쵸? 그럼 검은색을 내가 여기나 여기에 끼워 넣는다라고 하면은 A형이 한 번 추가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추가해도 여기에 또 추가를 하더라도 A형이 하나만 더 추가가 돼.
왜 둘이지?
그니까 흰, 검, 검, 흰, 검, 흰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 여기 검, 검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검, 검, 검 이렇게 나오거나 이때도 한 번 더 추가되는 거고 이때도 한 번 더 추가되는 거라고. A형이. 그치? 여기는 0번이었는데 한 번 추가되는 거고 얘는 한 번 있었는데 두 번이 되는 거니까. 근데 결국에 무슨 얘기냐면 A형을 내가 최대가 아니라 4번까지 나오게 해야 된다라는 거는 검은색을 요 친구랑 요 친구의 이웃하게 4개를 추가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됐어? 내가 검은색을 하나 추가할 때마다 A형이 하나씩 늘어나잖아. 근데 A형이 총 4번 나오게 하려면 저 친구들 옆에다가 검은색을 4개 붙여야 된다고. 그래서 요 상황에서 지금 B형이랑 C형은 두 번 두 번이 확정됐어. 검은색을 내가 4개를 더 넣으셔야 되는 거니까 2H4가 되는 거예요. 요쪽이나 요쪽에 내가 추가해주는 거지, 검은색 공을. 그 다음에 흰색 공, D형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나오셔야 돼요. 여기에는 아직 한 번도 없지. 그 다음에 내가 세 군데 중에 하나를 추가하는 거니까 3H1 쓰셔도 되고요. 어차피 하나니까 3C1 쓰셔도 됩니다.
선생님, 근데 자리가 4개인 거 아니에요? 그 4H4?
여기?
4, 네, 4H4.
여기 검은색이 두 군데 있잖아. 검은색을 여기 아니면 여기에다가 추가를 해야 되는 거야.
아, 네.
그러니까 흰색, 흰색, 흰색이 있을 때 사이에 여기랑 여기 두 군데에다가 내가 네 개를 추가해야 되는 거야.
아,
괜찮아? 그 다음에 얘들아, 흰색으로 출발을 했지만 이번에는 검은색으로 출발을 할 수도 있어요. 검인, 검인, 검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거든? 그럼 마찬가지로 검은색을 내가 세 군데에다 추가할 수 있는 건데 네 개를 추가하셔야 A형이 네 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3H4 흰색은 지금 두 군데 있으니까 2C1 이런 식으로 추가하면 되겠죠. 괜찮아? 그래서 얘네들을 더해준다 라는 거. 아까 몇 번이라 그랬지? 252번도 하자 그랬나?
250번이요.
음.
250번도 하자고?
네.
일단 249번부터 같이 해보자. 249번 한번 풀어보세요. 시작.
이게 짧아요? 249번.
네. 해봐. 안 풀려?
제가 질문한 거예요.
같이 해보자. 얘네들이 이거보다 더 크거나 같아야 된대. 근데 나번 조건에 보시면 지금 F4랑 달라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F4가 지금 중요해. 가번이랑 나번을 동시에 엮을 수 있는 게. 그래서 F4가 1일 때부터 출발을 해보는 거야. F4가 1이면 지금 여기서 이만큼은 3인 거고요. 얘네들을 가지고는 우리가 2, 3, 4로 선택을 하는 거죠. 그러면 마찬가지 얘네들을 전부 다 아무렇게나 더해도 얘들아 제일 작은 애들 2, 2, 2로 깔아도 1보다 더 커요. 3보다 더 크거나 같으니까 아무렇게나 선택해도 돼. 그러면은 1이 선택할 수 있는 게 3가지, 2도 3가지, 3도 3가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근데 만약에 F4가 2가 돼? 그러면 이 친구는 최종적으로 6인 거지. 그러면 이 친구는 지금 1이랑 3이랑 4를 가지고 우리가 6보다 크거나 같게 만들으셔야 돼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 얘들아 3 곱하기 3 곱하기 3에서 안 되는 경우들을 빼시는 거예요. 요렇게 깔리면 얘가 6보다 크거나 같지가 않죠. 그치? 요렇게 돼도 6보다 크거나 같지가 않지. 더했을 때 합이 5가 되니까. 요거는 6이 되는 거니까 요것들은 가능하다. 그러면 요게 가능한 경우가 세 가지가 있는 거고 얘는 한 가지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4를 빼주는 거죠. 마찬가지로 F4가 이번엔 3일 때를 생각해봐. 그러면 F1, F2, F3이 될 수 있는 건 뭐가 되는 거냐면 지금 3을 제외한 1, 2, 4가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 친구들을 가지고 우리가 얼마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냐면 9보다 크거나 같아지게 만드셔야 돼요. 세 개의 합이. 그러면 얘들아 이 친구는 우리가 빼는 걸로는 안 될 것 같고 몇 개 안 돼요. 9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것들이. 뭐가 있지?
441, 442.
4랑 4는 무조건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4, 4, 1일 때 이건 어때? 9가 되는 거니까 괜찮고 당연히 그러면 4, 4, 2도 괜찮은 거고 4, 4, 4도 괜찮은 겁니다. 맞아? 그러면 요게 세 가지가 있는 거고 요것도 세 가지가 있는 거고 얘는 한 가지가 있겠지. 그럼 요 친구는 7가지인 거야. 근데 얘들아 생각해봐. F4가 만약에 4가 돼. 그러면 1, 2, 3을 가지고 얘를 12보다 크거나 같게 만들 수 있어요? 없는 거야. 그래서 F4가 1일 때, 2일 때, 3일 때만 가능한 겁니다. 전부 다 더해주시면 돼요. 괜찮을까요? 필기. 해봐. 250번. 못하겠어?
F1 푼 사람, 풀어서 맞춘 사람.
저요.
저요.
여기서 얘들아 F1이랑 F2를 더해서 4가 되는 상황을 이제 몇 개 안 나와요. 여기가 1, 3이 되거나 2, 2가 되거나 3, 1이 된다. 이걸 각각 생각해 보는 거야. 그러면 먼저 1, 3이 되는 경우는 1, 2, 3, 4, 5에서 우리가 1, 2, 3, 4를 선택을 하는데 1이 지금 1한테 화살을 쐈고요. 지금 2는 3한테 화살을 지금 쏜 상황이야. 여기서 1은 F 치역의 원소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쵸? 그러면 얘는 이미 선택이 됐지? 그치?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아무렇게나 선택을 해도 괜찮은 거야. 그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개?
음,
어? 3이 몇 개 선택할 수 있어?
네 개. 네 개.
4개. 4도?
네, 네.
4개. 5도? 4개인 거야. 이런 식으로 다 해주면 돼요. 이 친구가 그러면 64니까 이 친구도 똑같이 64겠지. 그 두 번째 경우로 해보면 돼요. 1, 2, 3, 4가 1, 2, 3, 4, 5가 1, 2, 3, 4를 선택을 하는데 지금 1이 2한테, 지금 2가 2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을 쏘는 거지. 지금 이 상황에서는 얘들아 1이 선택을 못 받았어요. 요거를 우리가 해줘야 돼. 그러면 여기서 3, 4, 5가 선택을 하되 1이 선택을 못 받는 경우를 우리가 제외하자는 거야. 그러면 3이 선택을 할 때 4가지, 4가지, 4가지 여기서 1이 아예 없는 경우를 우리가 제외해주자는 거죠. 그럼 몇 가지죠?
네.
3가지, 3가지, 3가지 요걸 제외해주는 거야. 괜찮을까요? 네. 그래서 여기는 64에서 27을 빼서 여기다 써주면 되고 전부 다 더해주시면 돼요. 넘어가서 251번이요.
우후.
아, 오늘 이런 얘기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조심하고 있었는데.
아 근데 아 녹화돼 있으면 말을 했는데.
하지 마세요.
저랑 연우랑 근데 정치 색깔이 좀 반대인 것 같아요.
그래?
그것까지만 말하면 돼요.
<laughs> 왜 연우 정치 색깔 네가 밝히는데 연우랑 동의가 된 거야? 그 얘기가 된 거야?
아니 안 되긴 했는데 제가 무슨 색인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아까 말.
아까 말해줬잖아.
아니 근데 저는 보라색 좋은데 보라색. 보라색이 좋아요.
네.
여성애자 화이팅.
네. 왜 날 쳐다보고 있어? 안 풀어? <laughs> 풀었어? 응. 세연이 풀었어?
이거 문제 미친 거 아니에요? 너무 어려워요.
이거?
네.
안 어려워요.
에이.
F1이 X라고 하고 F2가 Y라고 하고 F3이 Z, F4가 W 이런 식으로 둡시다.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얘네들을 합해서 8이 되는 상황인 거야. 근데 얘네들이 가질 수 있는 값은 0부터 6까지거든. 그래서 4H 8에서요. 맞아?
네.
4H8에서 여기서 안 되는 경우들을 제외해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얘들아 7이 나오는 경우는 안 됩니다. 7은 애초에 치욕의 후보에 있지가 않아. 그러면 7이고 1이고 0, 0 이렇게 나오는 경우를 빼줘야겠죠. 얘는 4팩 나누기 2팩입니다.
200.
그 다음에 8, 0, 0, 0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끝.
이 끝이에요?
네.
아니 왜 이리 쉬워? 이거 분명 어려웠는데.
한 문제만 더 풀고 숙제 검사하자. 숙제 검사가 아니라 네. 253번이요.
어? 이거 제가 질문한 건가요 혹시?
몰라요. 그냥 나 다 동그라미 쳐놨어. 옆에 보누가 질문한 거 이렇게 써놓진 않아서 잘 몰라요.
아마 잠깐만요. 제가 질문한 걸 건데 저 이거 풀었거든요.
그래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래? 다 풀었어 너희들?
어, 제가 질문한 거네.
이건
이거 안 해도 돼요.
그러면 하나 더 265번 펴봐.
265요?
네.
그 전에 질문이 이겁니다.
자, 한번 풀어보세요. 문제 읽어보시고 시작!
자, 보세요. 일단은 지금 x가 1, 2, 3, 4, 1, 2, 3까지죠. 그러면은 지금 1부터 4까지 얘네들은 지금 함수가 크거나 같다 이걸 유지를 하는 거고 지금 5는 저 조건에서 벗어나 있어요. 그치? 그 다음에 치역의 원소의 개수를 우리가 두 개를 골라야 되는 상황이니까 일단 5개 중에 두 개를 골라놓고 그걸 픽스를 합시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1이랑 2를 골랐다 칩시다. 그리고 3, 4, 5를 그냥 지워. 얘네들이 전부 다 한 번씩은 선택이 돼야 되는 상황이야. 그럼 얘들아 생각해보자. 5는 지금 1을 선택하든 2를 선택하든 상관이 없잖아. 그러니까 5가 만약에 1을 딱 선택을 했어요. 그럼 이제 1, 2, 3, 4가 선택을 하되 여기서 2로 몰빵되는 경우는 상관없지. 그치? 근데 1로 몰빵되는 경우는 요거는 문제가 생긴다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일단은 5가 선택하는 경우 두 가지. 이거는 F5에 관련된 얘기야. 그 다음에 이제 1, 2, 3, 4가 선택을 하되 2H 4 이렇게 써놓고 1로 몰빵되는 경우를 우리가 제외를 해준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F5가 2일 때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괜찮을까요? 네, 여기까지 필기해보세요.
안 보여요. 왜요?